그렇지. 내 어깨선은 골반 라인보다 뒤에. 그렇지. 주먹 안 벌어지게. 그렇지. 어깨선 골반 라인보다 약간 뒤에 위치. 팔꿈치 붙여주는 힘은 날개뼈 언저리. 코너 때 약간 십오 퍼센트 정도 오른쪽 체중 유지. 턱 내리셔야 돼요. 그대로 대각선. 그렇지. 활발하게 상체 지키면서 어깨 낮추면서. 그렇지. 어깨 낮추세요. 명치 열어놓은 상태. 어깨 라인 골반보다 뒤에. 그렇지. 후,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. 말보다 조금 더 천천히 움직이셔야 돼요. 그렇지.